준비됐나요?
어?
준비됐어요. 누가 됐나요? 제가 됐는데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안 보이나요? <laughs> 내 스킨이 왜 이걸까요?
호호. 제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gasps> 뒤를 봐봐요.
갑자기 왜 이걸 꼈냐면 사실 오랜만에 그 하이픽셀 서버에도 들어가 볼까 하다가 일단 태석이 분이 보내주신 맵을 하기 위해 온 것이다.
음. 음. 음.
일단 요 이거를 한번 읽어보죠.
야우!
안녕하세요.
게임룰.
저번에 creeper 찾기 맵을 보내드렸던 태석이 제작됩니다.
오.
저번에라고 하지만 사실 엄청 오래됐겠지? creeper 찾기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작년이다. <laughs> 어, creeper 찾기는 작년에 했다.
<laughs> 그렇군.
어쨌든 스테이지 버튼 creeper 찾기 정답지, 정답지도 있나봐요.
아우.
어, 뭐야? 어?
왜?
오십 쪽까지 페이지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주시죠.
네. 태, 경, 왕, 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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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퇴.
에? 퇴? 퇴? 마지막에 퇴야?
그게 단데요? 아니요? 퇴 안 쓰셨어요. 그냥 제가 퇴하고 뱉은 거예요.
왜 뱉었죠?
음, 그냥요. 자, 게임룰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누나가 당당해졌다. 또 현실갱 때문에 당당해졌어.
일. 치트 금지. 이. 전보다 더 양심 있는 난이도로 돌아왔습니다.
어. 어, 일부터 일부터 몇 가지야?
부, 민, 태.
십까지 있네. 정답지. 정답지 일단 챙기고. 왜 그러세요?
오십 조까지 있었습니다.
야, 한 투씩 드릴게요. 우리 근데 왜 말투가 왜 이래요?
모르겠다.
뭐야?
<laughs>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대체?
밝아졌어요.
일 단계 쏘 찾았다! 뭐야?
어, 찾았다.
왜 이렇게 이지해? 일단 creeper 찾기거든요?
근데 몇 마리 있어요?
어, 잠깐만! 저기 나무 사이에 초록빛이 보인다.
어? 그래요?
응.
저도 한 마리 찾았어요.
어, 뭐야?
짜란! 오!
총 몇, 몇 마리?
한 마리 더 찾았어요.
어디요?
짜란!
어, 일단은 벌써 네 마리 찾았거든요?
몇 마리 숨겨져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잠깐!
응?
요 나무 이 초록색 픽셀 뭐지? 그냥 풀인가?
어, 저 끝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저 모서리 쪽에 보면 막 녹색 있지 않아요?
어, 뭔가, 어, 잠깐 보였어. 어, 있는 것 같아. creeper 발견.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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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있는 거 같아. 그치, 그치.
어, 이건,
어, 잠깐만요. 여기도 있는 거 같은데요?
어, 근데 그거를 제가 찾았습니다.
아, 알겠다.
그럼 총 여섯 마리 찾았거든요? 이러고 정답지를 확인하면 되나? 아, 여덟 마리래. 뭐야?
예? 여덟 마리요?
어, 여기서 보인다. 잠깐만 봐봐. 여기 한 마리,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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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아, 여기서 보이네. 태경이가 본 creeper 여기서 보이네. 여기, 여기, 여기.
음, 다섯 마리.
나뭇잎 사이로. 응?
다섯 마리가 끝이요? 어떻게 여덟 마리가 있지?
잔디 뒤에 막 이렇게 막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일 단계부터 끝나버렸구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어,
우린 할 수 있어. 아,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일 단계부터 멸망해버렸나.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정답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 찾았다며?
자, 의자에 앉아서 하늘을 보는 creeper, 바로 이 녀석.
응, 응, 응.
민들레를 보는 creeper, 바로 이 녀석.
요 녀석.
나무의 얼굴만 보이는 creeper, 이, 이 녀석.
요 녀석. 뺄까?
나무 위에 있는 creeper, 나무 위에는 저 녀석.
좋아요. 응.
이 번 creeper 밑에 있는 creeper? 이 번 creeper는 민들레를 보는 creeper거든? 얘 밑에 creeper가 있대.
에?
잠깐! 몸속에 뭔가 있다.
그래?
몸속에 뭔가 블럭이 하나 더 있는 그런 느낌이다, 그지?
그거 그냥 얘 몸통 아니야?
그런가?
어! 잠만요. 그러네. 크리퍼가 몸이 여보, 어, 아, 여보랜다. <laughs>
아!
그, 그 다리가 이렇게 앞뒤로 두 개씩 있잖아요.
왜?
그 가운데는 원래 텅 비워야 되는데 지금 밑에 보면 일자로 픽셀이 더 있잖아요.
빡치. 어, 거의 일 단계부터 난이도 왜 이렇게 어려워?
저 크리퍼 머리네. 머리 위쪽.
오른쪽 나무의 나뭇잎 사이에 있는 creeper. 얘 바로 얘, 요, 얘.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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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의자 뒤에 있는 creeper? 에?
모자지?
뭐야, 여기 있었어!
어디? <gasps>
표지판 뒤에 있는 creeper? 에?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일 탄 실패.
이 단계 동굴. 여기는 총 몇 마리가 있지? 바로 여덟, 여기도 여덟 마리가 있구만.
여기 한 마리. 카트탄 creeper 한 마리.
잠깐, 여기!
다이아다.
creeper의 발이 보인다.
헉! 대단하군.
두 마리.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에메랄드 사이에 있다.
확실한가?
들어가서 봐라. 시프트 누르고.
어, 그, 세 마리.
세 마리.
어, 뭔가 순조롭게 찾는데 다섯 마리가 아직 남았고요. 한참 남았네?
오! 여기 creeper 머리가 있다.
잠깐, 나도 하나 발견했다. 그러면은 네 마리, 다섯 마리. 머리는 어디, 어딨어?
여기 creeper 머리가 있다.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봐야 된다.
어! <laughs> 다섯 마리, 세 마리 남았다.
어딨을까? 이게 막 틈 사이에다가 막 숨길 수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자글자글한 것도 이제 의심해야 되고.
음흠.
잠깐! 이 아니구만. 어, 잠깐! 이 아니었구만.
응? 왜 그러세?
밀어, 밀어. 어, 잠! 아유, creeper 밀어, 밀어. 빠뜨려, 빠뜨려.
빠뜨렸다. 어, 블랙도보스의 머리 발견.
거기 없 어디?
바로 요 상자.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 대체 또 어디 숨겼나? 아, 답지, 답지를 <laughs> 확인하겠습니다.
진짜 모르겠는데? 어.
와, 뭐야 이거.
네.
마인카트를 타고 있는 creeper.
네, 지금 빠져있죠?
아, 온탕을 즐기는 creeper. 바로 여기.
에?
이거 아니야? 여기?
아, 발만 담그고 있나?
어, 아니야. 온탕을 즐기는 creeper 어딨어 대체?
안에 들어가 봐야 되나?
한번 게임 모드하고 들어가 볼게.
어어?
아닌데 들어가는 거? 온탕을 즐기는 creeper 보이지 않는다.
없습니다.
일단은 넘어가고.
응?
돌산 정상에 있는 creeper.
아! 이거야, 이거야.
음흠. 레일 밑에 있는 creeper 여기 찾았고. 아, 저기, 어, 저기 석탄.
으흠.
어, 돌산 정상에 있는 creeper가 산 정상에서 머리만 내밀고 있는 creeper랑 따로야.
어?
Creeper 없는데? 설마 오류로 좀 사라진 creeper가 몇몇 있나? 근데 버, 근데 버전을 좀 알맞게 안 켜가지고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일단은 금강석 및 용암 creeper 그거 바, 발견했고, 에메랄드 동굴 안에 있는 creeper 그거 발견했고, 산 정상에서 머리만 내밀고 있는 creeper 뒤에 있는 creeper가 있대.
응? 어, 태경이가 찾은 거예요? 찾았고요. 에? 아니, 크리퍼가 약간 이상하다 그래야 돼? 겹쳐있는 느낌이라 그래야 돼?
그러네. 뭔가 뭔가 잠깐만, 얘 여기는 F 눌러서 확인. 머리가 넓네. <gasps> 겹쳐있는 거 맞네 이거.
아, 그래서 에이 설마 했는데.
아,
아, 아, 제가 놓쳤어요.
아, 좀 재밌긴 하다.
응응. 어!
스테이지 삼 집.
잠깐만.
여기도 여덟 마리가 있군.
표지판 뒤에 없고요.
국룰인가?
음흠.
이게 좀 그 버전 안 맞아서 좀 안 보이는 creeper도 있으니까 그런 거 좀 감안해서.
어! 뽀머리 뽀머리 있어 에그 있어 에그 뽀머리.
일단 에그 뽀머리. 잠깐 상자 여기 아주 수상하구만. 고대 creeper 전설이 있어. 뭐야? 옛날 옛날에 인간과 사귀었던 creeper가 있었다.
응.
뭐 포켓몬인가?
<gasps> 어!
초록색이 보이면 어?
야, 너 누구냐?
어!
누구냐? 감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호호.
아니야! <gasps> 설마!
어, 뭐야 잠깐!
어, 뭐야! 설마 크리퍼와 사랑을 나눴다는 그
설마 고대 전설의 인물이 뿌어였나?
저 아니 어, 잠깐만요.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화장실에 계시네?
이 쁘허 크리퍼인 것 같아요.
왜요?
이 쁘허 얼굴 밑에 보면 블록이 지글지글거리는데 그 잘 맞춰서 보면 녹색이거든요?
어, 뭔가 녹색이 지글지글 거린다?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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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퍼야. 이거 나 아니야.
하나, 둘, 여기 셋, 여기 넷.
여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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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여기 상자 안에도.
오, 좀 많이 찾았다.
어어.
네 마리 찾았어.
어어.
일단 집 안에 있는 거는 다 찾은 것 같은데, 그지?
응.
이건 정말 충격적이구만.
응?
creeper를 이렇게 숨기고 있었다니 실망이구만.
그거 저 아니에요. 그거 나 아니라고요.
정말 실망, 실망이구만. 이렇게 외간, 외간 creeper와 한 침대에 지금 에잉.
억울하다고요.
그거 저 아니. <gasps> 발견.
어? 어, 뭐야 이거 얘!
발견.
슬슬 답지 한번 볼까? 침대 위에 누워있는 creeper 발견했고요. 그쵸?
음? 어?
집안을 보고 있는 creeper. 어?
집 안을?
얘인가? 볼일을 보고 있는 creeper는 있고요.
네?
문 뒤에 숨어있는 creeper 있고요. 상자를 열면 보이는 creeper 있고요. 집 뒤에 있는 creeper? 가, 가마솥 사이에 있는 creeper와 유리 사이에 있는 creeper.
집 뒤에 있는 creeper는 어떻게 봐요? 가마솥 사이?
어, 있다! 여기 초록색!
어디?
화장실에서 여기서 시프트를 누르고 봐봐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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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gasps>
근데 유리 사이에 있다고? 어, 잠깐! 여기! 뭐냐 이거?
어디, 어디? <gasps> 우와.
아니 이거 creeper 찾기가 아니라 초록색 픽셀 찾기야. 다음 사, 오 이게 십 단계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많거든요.
응.
다음 시간에 버전을 좀 제대로 해서 좀 찾아보자.
아, 그래요, 좋아요.
아니면 집단지성으로 다른 사람도 불러서 좀 해야 될 수도 있어.
좋아요. 빅민 오빠가 이런 거 잘 찾을 수도 있고, 비코니가 이걸 이런 거 생각보다 잘 찾을 수도 있어. 응.
하지만 충격적이구만.
응. 아니에요.
허허.
이거 creeper예요.
허허.
뿌어인 척하는 creeper라고요. 전 태경이밖에 없.
호호.
전 태경이밖에 없. 난 너밖에 없다고.
어, 뭐야! <laughs> 왜, 아!
난 너밖에 없다고.
왜 이러세요? 어, 어, 클로징 하세요.
아, 여러분 영상이 좋으셨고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그럼 모두 안녕.
안녕. 호호.